골 만든 손흥민을 바로 교체한 앤지 감독. 토트넘의 정신나간 도박 성공에 난리난 해외 반응. BBC, 손흥민으로 도박을 한다고? 해외 반응 외신소식 경기분석. 손흥민, 32, 토트넘 홋스퍼, 이 예상보다 일찍 빠졌다. 예의 바른 손흥민이 과하게 화를 낼 정도로 예상하지 못했다는 표정을 지어 현지 언론도 놀란 눈치다. 손흥민이 돌아오자마자 도움을 올렸다. 0에서 1로 끌려가던 상황에서 상대 수비수와 골키퍼를 허수아비로 만드는 절묘한 크로스를 전달했다. 왼발로 감아찬 패스는 브레넌 존슨이 별다른 힘을 들이지 않고 발만 갖다 대면 될 정도로 택배 크로스였다. 손흥민이 동점골을 어시스트하며 분위기를 한껏 가져왔다. 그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예상치 못한 교체를 단행했다. 손흥민을 후반 10분 만에 불러들이고 히샤를리송을 투입했다. 손흥민은 자신의 등번호가 교체판에 켜지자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보이고 말았다. 손흥민의 복귀전이 55분으로 짧게 끝났다. 지난 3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아스톤 빌라와 2024에서 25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를 통해 돌아왔다. 9월 말 처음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고 3주 만에 복귀했던 손흥민은 딱 한 경기만 뛰고 다시 2주를 쉰 뒤 돌아왔다. 손흥민은 이제 관리가 필요하다. 손흥민이 다친 햄스트링은 부상 재발이 잦은 곳이다. 완벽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섣불리 뛰면 통증이 다시 온다. 웨스트햄전 이후 3경기를 또 쉬어야 했던 배경이다. 이해할 만한 교체이나 손흥민에게 어떠한 언질도 없었던 듯하다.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짧게 포옹한 뒤 벤치로 돌아가 강하게 불만을 표했다. 벤치에서 큰 소리를 치던 게 중계화면에 잡힐 정도였다. 현지 언론이 모두 놀랐다. 라이브 코멘터리를 하던 BBC는 손흥민이 교체 사인에 놀랐다. 손흥민의 플레이가 날카로워지던 때라 교체도 놀라움을 안겼다. 며 손흥민은 화난 표정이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 교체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을 것이라고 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도 즉시 공식 채널에 손흥민이 놀라는 사진을 게재하며 아마 교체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다. 고 공유했다. 손흥민을 보호하더라도 55분은 너무 짧게 뛰게 했다는 분위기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손흥민은 55분 이상 뛰게 할 생각이 아니었다. 웨스트햄전에서도 60분 이후 부상이 재발했다. 오늘은 무사히 경기를 마치게 됐다. 라고 만족했다. 손흥민은 축구 통계 사이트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56분을 뛰는 동안 39번이 볼터치와 88% 패스 성공률, 25분에 22.
키패스 2회, 지상경합 승리 6회, 피파울 2회 등을 기록했다. 도움 하나를 올리며 성공적인 복귀전을 치렀다. 소파스코어가 부여한 평점은 7.1점이다. 런던 지역지 풋볼런던은 손흥민의 전반은 조용했다. 하지만 후반 시작과 함께 존슨의 골을 멋진 크로스로 도왔다. 며 손흥민은 아마 놀람과 실망 속에 교체됐을 것이라고 상황을 바라봤다. 이들의 평점도 7점으로 시간만 더 주어졌어도 괜찮았을 것이라는 시선을 담았다. 2. 부담 주지 않겠다. 월드컵 본선 대비하는 홍명보호. 손흥민 집중 관리. 홍 감독은 4일 오전 11시 2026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B조 5. 6차전에 나설 대표팀 명단 중 손흥민을 발탁했다. 지난달 A매치 당시 햄스트링, 허벅지 뒤 근육 부상으로 낙마했던 손흥민이 다시 합류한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UEL, 리그 페이즈 1차전 카라바흐, 아제르바이잔 와의 맞대결 이후 장기간 부상에 시달렸다. 다행히 지난 3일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EPL, 10라운드 아스톤 빌라전에 선발 출격해 도움을 기록하는 등 복귀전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홍 감독은 이번 중동 2연전에 손흥민을 불러들이기로 했다. 다만 손흥민이 다친 햄스트링 부위는 재발 위험이 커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 명단 발표 기자회견에 나선 홍 감독은 질의응답에 앞서 손흥민을 가장 먼저 언급했다. 그는 어제 손흥민이 경기에 출전해 돌아온 건 모두 확인했다고 생각한다며 하지만 대표팀 역시 계속 손흥민의 출전 시간을 유심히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한다. 고 짚었다. 토트넘과 마찬가지로 축구대표팀 또한 손흥민의 출전과 컨디션을 조절해야 한다는 뜻이다. 이어 손흥민은 대표팀 소집 전까지 소속팀에서 두 경기가 남아있고 얼마큼 출전 시간을 늘리는지를 보고 다가오는 이 연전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고심할 것이다. 고 전했다. 손흥민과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묻는 질문에는 유럽에 가서 손흥민과 통화했다. 며 부상 중에 있었기에 그렇게 부담 주는 질문은 하지 않았지만 본인이 대표팀에 들어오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부분이다. 가장 중요한 건 손흥민의 컨디션이나 그 선수의 몸 상태를 보호해야 한다는 기본 원칙이 있다. 고 답변했다. 또한 손흥민이 소속팀에서 출전했다고 해서 대표팀에 와서 부담 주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그 선수가 소속팀에서 다음 경기에 몇 분을 출전할지 등을 봐야 하는 이유는 거기에 따라서 대표팀에서의 출전, 시간 조절을 항상 열어놓고 있기 때문이라고도 이야기했다.
지난달 홍 감독은 월드컵 본선에 대비해 손흥민을 장기적인 차원에서 관리하겠다고 밝혔다. 당시 홍 감독은 손흥민은 그동안 대표팀과 소속팀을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힘든 일정을 보냈다. 앞으로도 컨디션과 체력적인 측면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어 월드컵 본선에 나갔을 때 경기력도 중요하다. 클럽과 선수, 축구협회와 대표팀이 계속 소통하면서 무리시키지 않는 선에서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 고 덧붙였다. 손흥민은 대체 불가능한 자원인 만큼 홍 감독은 조심스럽게 활용 방안을 고민하고 있다. 3. 보스 김민재. 도전적인 수비 합격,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가 우니온 베를린전 승리 비결 알아본다. 김민재가 14경기 연속 선발로 나섰다. 3일 한국 시간 뮌헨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끝난 2024에서 25 시즌 9라운드를 통해 국가대표 후배 정우영이 뛴 우니온 베를린을 상대했다. 김민재가 변함없이 바이에른 뮌헨의 후방을 책임졌다. 올 시즌 들어 뱅상 콤파니 감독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고 있다. 콤파니 감독은 수비 라인을 높게 유지하면서 앞선에서 강한 압박으로 공격권 탈취를 노린다. 김민재는 도전적인 수비를 즐기는 동시에 스피드도 빨라 뒷공간을 커버하는 데 용이하다. 이런 능력을 인정받아 대와 상관없이 늘 선발로 뛰고 있다. 철기둥의 면모를 잘 보여줬다. 김민재는 해리케인의 선제골로 바이에른 뮌헨이 리드하던 전반 37분 끈기 있는 수비로 한 골을 막아냈다. 우니온 베를린의 코너킥 공격이 날카로웠다. 김민재가 상대 슈팅에 몸을 날린 덕분에 실점을 모면했다. 한 골을 막은 것과 다름없는 육탄방어였다. 김민재가 버텨준 덕에 한층 힘을 탄력받은 바이에른 뮌헨은 킹슬리 코만과 케인의 추가 득점이 나오면서 승기를 확실하게 잡았다. 세 골차 여유를 아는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에게 휴식을 부여했다. 14경기 연속 선발 출전하고 있어 기회가 생길 때마다 일찍 불러들이며 체력을 안배하고 있다. 이날도 후반 24분 레온 고레츠카와 교체돼 벤치로 돌아왔다. 총 69분을 뛴 김민재는 변함없이 철기둥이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김민재는 클리어링 3회, 슈팅 블록 1회, 인터셉트 2회, 공중경합 승리 2회 등 빼어난 수비 지표를 자랑했다. 더불어 공격 전개 시발점으로 97%의 높은 패스 성공률 109분의 106을 선보였다.
김민재는 여전했다. 수비 라인을 올려 상대 공격수와 몸싸움을 펼치는데 주저하지 않았다. 상대 패스 방향을 먼저 읽고 차단하는 모습이 잘 나왔고 클리어링 방식도 멀리 걷어내기보다 주변 동료에게 연결하며 바로 공격 전개가 용이하게 했다. 이러한 저돌성이 칭찬을 불렀다. 독일 매체 아우크스부르거는 김민재는 상대 진영까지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갔다. 아주 강하게 플레이했다. 고 탄탄했던 수비를 강조했다. 독일판 90MIN 또 김민재는 자신감이 넘쳤다. 전진 수비를 하면서도 실수가 없었다. 적절한 수비로 공격권을 바로 따냈다. 고 주목했다. 콤파니 감독이 오고 확연하게 달라진 모습이다. 지난 시즌 토마스 투헬 감독은 센터백이 앞으로 나가는 수비를 원치 않았다. 김민재의 장점을 활용하지 않고 자신의 전술에 끼워 맞추기 바빴다. 김민재의 튀어나가는 수비가 문제라는 지적을 했다. 지금은 다르다. 지난 9월에도 독일 매체 스포르트 1 2 바이어 공사 레버쿠젠전이 끝나고 김민재는 전반에 집중력을 잘 유지했다. 큰 실수를 하지 않았다. 며 상대가 롱볼로 공격할 때 어뢰처럼 튀어나가 하프라인에서 패스를 가로챘다. 감독이 원하는 바를 잘 해냈다. 고 칭찬했다. 미리 차단하는 김민재 특유의 수비법이 이제 분데스리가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다. TZ는 김민재는 수비 라인의 보스다. 최후방에서 수비 라인을 잘 통제했다. 하프라인 바로 밑에서 상대를 공격하기도 했다. 고 극찬했다. 4. PL 리뷰. 텐하흐 나가도 비슷하다. 브루노 PK 선제골 오른쪽 화살표 카이세도 동점골 맨유. 첼시와 1에서 1 무승부, 점 13위 유지. 맨유는 4일 오전 1시 30분, 한국 시간, 영국 맨체스터에 위치한 올드 트래포드에서 열린 2024에서 25 시즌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에서 첼시에 1에서 1 무승부를 거뒀다. 홈팀 맨유는 4-2-3의 1 포메이션을 꺼내들었고 호일룬, 가르나초, 브루노, 래시포드, 카세미로, 우가르테, 달롯, 리산드로, 데리흐트, 마즈라위, 오나나가 선발로 나왔다. 이에 맞선 원정팀 첼시는 4-2-3의 1 포메이션을 가동했고 잭슨, 네투, 팔머, 마두에케, 라비아, 카이세도, 귀스토, 콜윌, 포파나, 제임스, 산체스가 선발 출장했다. 첼시가 먼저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냈다. 전반 9분 카이세도가 카세미루의 패스를 끊어냈고 파럼에게 연결했다.
팔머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왼발 슈팅했지만 데 리흐트에 막혔다. 첼시가 아쉬움을 삼켰다. 전반 14분 첼시의 코너킥 상황에서 팔머가 크로스를 올렸고 마두에케가 머리에 맞췄다. 마두에케의 헤더는 골대를 강타했고 흘러나온 공을 코릴리 슈팅했지만 옆그물로 향했다. 맨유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전반 21분 래시포드가 좌측면에서 수비를 허물고 페널티 박스 안으로 진입했다. 래시포드가 낮은 크로스를 올렸지만 산체스 골키퍼에게 걸렸다. 이후 브루노가 슈팅했지만 빗나갔다. 맨유가 첼시의 골문을 두드렸다. 전반 23분 맨유가 첼시의 공격을 막아내고 빠르게 공격을 전개했다. 래시포드가 호일룬에게 패스했고 호일룬이 좌측면에서 낮은 크로스를 올렸다. 가르나초가 잡았고 왼발 슈팅했지만 골키퍼 정면이었다. 첼시가 위기를 넘겼다. 전반 36분 우가르테가 치고 나갔고 페널티 박스 앞에서 슈팅했다. 하지만 귀스토에 밀리며 제대로 맞추지 못했다. 공은 호일룬에게 향했고 호일룬이 마무리했지만 산체스 골키퍼가 막아냈다. 주심은 앞선 상황에서 귀스토의 파울을 선언했다. 브루노가 프리킥을 처리했지만 수비벽에 막혔다. 맨유가 땅을 쳤다. 전반 추가 시간 2분 브루노가 롱패스로 페널티 박스 안으로 공을 넣어줬다. 래시포드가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골대에 맞았다. 전반은 득점 없이 0에서 0으로 종료됐다. 후반에 들어와 첼시가 맨유의 골문을 두드렸다. 후반 10분 네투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왼발 슈팅을 시도했지만 오른쪽으로 벗어났다. 가르나초의 어이없는 슈팅이 나왔다. 후반 20분 호일룬과 래시포드가 좋은 플레이로 우측면을 뚫어냈다. 래시포드가 페널티 박스 우측 지역에서 가르나초에게 패스했고 가르나초가 바로 슈팅했다. 가르나초의 슈팅은 약하게 맞았다. 맨유가 결정적인 기회를 잡았다. 후반 23분 카세미루의 로빙 패스를 받은 호일룬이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공을 잡았고 산체스 골키퍼의 손에 걸려 넘어졌다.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했고 브루노가 키커로 나섰다. 브루노가 골키퍼를 속이며 왼쪽으로 슈팅해 골망을 갈랐다. 첼시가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후반 29분 첼시의 코너킥 상황에서 팔머가 크로스를 올렸다. 팔머의 크로스를 카세미루가 머리로 걷어냈고 카이세도가 바로 슈팅했다. 카이세도의 슈팅은 그대로 득점으로 이어졌다.